할렐루야! 오늘은 2021년도 3월 23일 화요일 밤입니다. 여기 현재 위치는 경기도에 와 있습니다. 경기도 가평의 설곡산 다일 공동체에 와 있는데요. 최일도 TV 유튜브, 최일도 목사님의 TV, 최일도 TV에 유튜브를 시청했는데 설곡산 다일 공동체에 도착해서 첫날 밤을 맞이하는 시간에 유튜브를 시청했습니다. 최일도 목사님의 영성 한마디, 오늘 시청한 유튜브의 것을 내용을 복습해보자면 영성생활이 일상생활이 되고 일상생활이 영성생활이 되길 바란다라는 진지 알아차리기 기도에 대해서 시청을 했습니다. 영성의 출발은 생명을 살리는 음식부터 바르게 알아차리고 감사하는 것이라고 다일 공동체 진지 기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일 공동체 진지 기도를 그대로 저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만인의 땀이 담겨 있습니다. 이 땅에 밥으로 오셔서 우리의 밥이 되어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이 밥 먹고 밥이 되어 다양성 안에서 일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밥상을 베푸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맑은 마음, 밝은 얼굴, 바른 믿음, 바른 삶으로 이웃을 살리는 삶이 되기를 다짐하며 감사히 진지를 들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문이 세계 10개의 나라 20개의 분원에서 다일공동체 진지기도가 있음을 오늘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설곡산을 찾는 번님들, 설곡산에 머무는 번님들이 다일공동체 기도를 통하여서, 진지기도를 통하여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곳에서 저 또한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앞날을 기약해 봅니다. 할렐루야.